오늘 본문 16절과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현실적으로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자 하면 많은 군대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힘센 용사가 있어야 됩니다. 어떤 용사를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는지에 따라 전쟁의 형태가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집니다. 그 많은 막강한 군사력을 통해서 나라를 정복할 수 있고 세계의 패권을 쥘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전쟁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 이런 많은 군사력보다도 정말 중요한 것은 구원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구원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느냐, 이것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대로 증명해 주는 것이 바로 애굽의 바로와 이스라엘 백성의 홍해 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 생활에서 이제 자유로워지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갈 때에 이 바로와 그의 군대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그들을 추격을 합니다. 그리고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뒤쫓아오는 바로의 군대를 보면서 감당하지 못할 두려움 가운데 탄식하고 부르짖어 주님을 찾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를 통해 홍해를 가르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십니다. 그러나 뒤에서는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힘센 용사들을 가지고 힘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기 위해 쫓아오는 바로의 군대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손끝 하나 대제를 못하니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 사이를 갈라내시고 애굽의 병거의 바퀴를 벗겨내사 앞으로 진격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마른 땅 위로 뛰어가며 또 말을 타고 가며 홍해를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하려 할 때에 성경 말씀을 보면 다시 홍해가 합쳐지면서 그 안에 수장되어 허무하게 그 모든 군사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면 그 민족과 백성은 살 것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구원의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백성과 민족은 저렇게 허망하게 큰 거대한 바람 앞에 아주 작은 촛불처럼 생명이 꺼지고 마는 것이구나. 그것을 성경은 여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열왕기하 18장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 때에 앗수르의 산헤립이 대군을 거느리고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진격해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대군을 믿고 담대하게 외치죠.
너희의 신은 너희를 구원할 수 없으며 우리에게 어떠한 위해도 갈 수 없다. 그러면서 너희는 반드시 산헤립의 손에 의해서 멸망하게 될 것이라 경고를 합니다. 열왕기하 18장 33절에서 35절을 보면 앗수르의 왕의 말을 대언하는 랍사게가 이렇게 망령된 말을 합니다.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너희의 신도 똑같을 것이다. 지금까지 정복당한 수많은 땅들에 그들의 신들이 있었지만 앗수르 왕의 손에서 그들을 건지지 못한 것처럼 너희의 신도 사마리아 땅을 건지지 못한 것처럼 이제 예루살렘을 구원하고 건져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나 이 말이 결국은 화근이 되어서 앗수르와 앗수르의 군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정하고 그분의 구원하심을 부정하고 그분의 구원과 그분의 능력이 얼마나 크신지를 가늠하지 못한 그들의 최후는 비참하게 끝이 납니다. 열왕기하 19장 35절에서 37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주하더니 그가 그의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그들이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그 많은 군사력을 의지하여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망령되이 조롱하고 너희를 구원할 신은 없다고 단언했지만 하나님, 이 구원의 하나님이 나서시니 18만 5천 명이나 되는 엄청난 군사들이 하루아침에 다 송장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자 산헤립이 다시 니느웨로 돌아가 자신의 신을 섬기지만 자신의 핏줄, 자신의 소생 중에 둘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에 의해서 결국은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시편 20편 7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것은 다윗의 신앙의 근본을 말해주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 또는 자신의 군사력, 자신이 의지할 만한 어떠한 것을 바라보고 그것을 자신의 구원으로 삼을지라도 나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구원의 주님으로 섬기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노라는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만을 자신의 구원의 주님으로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 속에서 하나님은 날마다 그의 인생 가운데 구원의 큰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역대상 18장 13절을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랐더니 그분께서 매 순간 매 영역 속에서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 주셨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왕이 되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었던 다윗입니다. 주변의 강대국들이 아무리 펼쳐 있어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자신을 구원하실 자이심을 믿었고 그 믿음대로 주님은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18절과 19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하나님만을 경외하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살펴주시고 건져주실 것인데 왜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지 못하느냐? 오히려 오늘날에 우리에게 자신의 신앙을 강조하고 어떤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 가운데서 다윗의 신앙 고백을 배워야 됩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떤 생각을 합니까? 나는 가진 돈도 없고, 나는 가진 주변의 인맥도 없고, 나는 가진 능력도 없고, 뒷배도 없고, 배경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자라 내 인생은 보잘것이 없고 보잘것없이 살다가 끝이 날 것이라 한탄을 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마치 왕들이 자신의 군사력을 통해 자신의 미래를 예고하듯이 그렇게 자신의 능력을 따라 자신의 주변 환경을 따라 내 인생이 결정될 것이라 생각하고 그 안에서 낙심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결국은 그런 것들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군사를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은 힘센 용사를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결판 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왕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자기 능력 의지하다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오직 다윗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분이 가지고 계신 그 능력과 그분이 행하실 수 있는 구원의 역사하심 속에 사람은 구원을 받고 어떤 환경도 이겨내고 어떤 역경도 이겨내고 마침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주님은 다윗과 같은 용사를 찾고 계시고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해 믿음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귀신 때문에 시달리고 정상적인 삶이 불가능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보지요. 아이들이 저를 볼 때마다 참 이상하다. 쟤는 왜 이상한 행동을 할까? 수업 중에 갑자기 손을 들고 그리고 이상 행동을 하니까 아이들이 저를 다 제정신이 아닌 아이로 봤습니다. 저는 그 당시에 환청이 자꾸 들리고 귀신이 저에게 속삭이고 수업 중에 이런 이야기를 하죠. 너 하나님을 사랑하면 한번 손을 들어봐라. 말도 되지 않는 건데 영적으로 휘둘리기 시작하고 마귀가 계속 역사하니까 영분별 못하고 수업 중에 갑자기 제가 손을 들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칠판에서 하시다가 저를 보고 이상하게 보는 거죠. 쟤는 왜 저럴까? 아이들도 수업 중에 저를 보는 겁니다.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이들과 어울리지를 못하고 또 마귀가 계속해서 속삭이면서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하도록 저를 끌고 가서 학교 생활이 정상적으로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귀신이 점점 더 저를 장악하고 힘겹게 하니까 학교에서 이제 잠시 한 달간 쉬고 시골 고향집으로 내려가서 이제 숨어 살면서 치료받으려고 애썼던 시간들이 있었고, 돌아와도 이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정상적이 되지 않기 때문에 행동하다 갑자기 온몸이 경직돼가지고 움직이질 못하니까 저와 대화하던 중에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저와 대화하다가 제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니까 애들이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요. 저희 친구들이 저를 이상한 눈으로 보는 것이 오히려 정상적인, 저의 비정상적인 학교 생활이 있었어요. 마귀가 그 모든 걸 어그러뜨리고 망가뜨리고 그리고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살아계신 구원의 하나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 그러나 오늘날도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구원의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기도 속에서 어둠의 권세와 싸워 이기고 마귀와 대적하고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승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니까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이제 영적으로 마귀로부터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잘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돌아왔는데, 문제는 인간관계가 다 깨져버린 것입니다. 학교 생활이 엉망진창이 돼버린 것인데, 그때 저는 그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십자가 복음을 통해 구속하신 은혜를 이 고통 속에 깨닫게 하심으로 제가 기도하며 어둠의 권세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나의 영혼을 구원하셨듯이 저의 일상의 엉망진창이 된 삶도 구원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엉망진창이 된 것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랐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인간관계를 다 회복시켜 주셨어요. 아이들과 엇갈려 있고 선생님들이 볼 때에 정상적이지 않은 아이였지만 이 모든 게 참으로 신기한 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함께 하시니까 제가 한 해 지나서 그 다음에 반장이 됐습니다. 반장은 어떤 사람이 합니까? 꼭 공부 잘해야 반장 되는 거 아니죠? 아이들이 편하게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면 또 반장이 될 수 있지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아이들이 서로 앞다퉈서 저를 찍어줘서 제가 반장이 됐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왕따가 돼서 아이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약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아이라고 생각했지만 곧 그것이 변화돼서 반장이 되고 선생님들 중에서도 저를 모든 분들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마칠 때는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좋은 목사님이 되라는 사람들의 격려를 받으면서 그렇게 학창시절을 잘 마무리하고 신학교로 간 기억이 납니다. 이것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완전히 이상한 삶이 되고 다 낙인 찍힌 삶이었지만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나의 인생의 이 모든 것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내 인생을 구원하실 것이라 믿었더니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삶을 하나님께서 살아갈 수 있게끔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현재 내 인생 가운데서 내가 의지할 만한 강력한 무기가 없어도, 자랑할 만한 세상적인 내 권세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오늘날도 다윗처럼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를 의지하면 하나님은 인생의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를 건져주시고 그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관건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내 능력 의지하지 않고, 내 환경 의지하지 않고, 나의 지혜와 명철 의지하지 않고 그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가? 이 믿음과 신앙을 통해서 신앙의 그리고 인생의 결과는 결정되는 것입니다. 왕들로서 많은 군사력을 갖는 것이 얼마나 큰 유혹과 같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것이 무엇인가? 수많은 수십 수백의 군사만 있으면 되지 않는가 말했지만 성경 말씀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죠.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그 많은 군사 가지고 있어도 망한다. 그러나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 의지하면 일개 목동이었던 자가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 되고 그 일개 목동이었던 자가 온 세계 패권을 쥐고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드러낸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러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구원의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역경이 와도 백도 없고 돈도 없고 가진 것 없어도 오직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그 구원의 하나님을 통해서 반드시 내가 승리하게 되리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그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